네, 출전하고 있습니다.
아, 잘생겼네요.
네, 잘생겼습니다.
네.
아, 레프트 지금 보셨나요? 네. 몸이 오늘 좀 많이 가벼운 것 같습니다. 김정명 선수.
잘생겼네요, 이 친구도.
네. 눈도 부리부리합니다.
요즘 다 잘생겼어요. 예.
네.
자, 자신감 보십시오.
네.
같은 거 가르쳐서 잽이 좋네요.
아, 네, 레프트.
왼, 저 왼손 좋지 않습니까? 탁, 탁.
네. 아, 라이트 너무 컸습니다.
김정명 선수도 지금 딱 개, 개, 겨누고 있어요. 저 잘못, 아, 카운터 좋았어요.
네. 아, 라이트 들어왔습니다. 아, 라이트.
아, 라이트 크로스.
네.
날카로워요.
네, 오늘 진행되는 경기는 거리를 상당히 서로 조절하고 있습니다. 라이트.
아우, 카운트 좋았어요, 지금.
네. 아, 라이트 들어갔어요.
어, 라이트 맞았어요, 지금.
라이트 레프트까지.
어이구.
어, 김정명 선수, 자, 이제 거리를 좀 잡아. 이 라운드부터는 좀 발이 빨라졌네요. 아, 라이트 레프트 돌려서 나갑니다. 스텝 경쾌합니다. 나 잽이 또 들어가네요.
아, 잽 좋아요.
네. 저 빠르기로.
정현우 선수의 저 잽이 참 타이밍이 참 좋.
네, 맛있게 빗나갑니다. 아, 네.
뭐, 버팅 조심해야 돼요, 저거.
그렇죠. 지금 숙이면서 근데 이제 정현
라운드까지 최선을 다하는 양 선수에게 응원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라운드까지 최선을 다하는 양 선수에게 응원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부심 권용빈 삼십구 대 삼십칠. 이번 경기는 심판 전원일치 홍코너 정현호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네, 시상에는 클라크 지게차 충남 종판 이기호 대표이사님께서 도움 주시겠습니다. 네, 마지막 라운드까지 열심히 잘 싸워준 데뷔전을 치른 클럽복싱인의 김정명 선수에게도 격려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